네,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9반 홍수연이고요. 오늘은 저희 학교, 저희 반의 하루 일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등교를 하고 있고요. 학교에 <laughs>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1교시부터 3교시까지 그 기초간호 임상 실무를 배우는데 오늘 수행평가거든요. 잘할 수 있겠지? 오늘 하루 일상 재밌게 담아볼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아시겠죠? 지금 신발을 갈아 신으러 신발장에 가고 있습니다. TMI 좀 신발장. 좀 쪽팔리는데. 뭐가? 회의가 안 했나고? 네, 지금은 학교를 들어왔고요. 이제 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육복, 헉! 체육복 두고 왔다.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아, 나 체육복 지금, 아, 못 챙겼어, 체육복! 망했어, 체육복. 제가 체육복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아, 형씨 안 해놓는다고 했잖아.
야, 너 체육복 안 입을 거지?
어.
나 빌려줘.
아니, 입을 거야.
아, 잊지 마. 저희 반 마지막 번호 라고 해야겠지? <laughs> 세 명밖에 없다. 인사해주세요. 인사해주세요.
뭐야,
유튜브 찍어요. 안녕, 인사해줘.
안녕.
인사해줘. 저 여고 라이프. 애들이 오고 있어요, 지금 조금씩. 조금씩 오고 있어요.
여기는 간호 실습실입니다.
저희는 기초 임상 실무를 배우고 있어요.
여기는 3층이에요.
3층. 여기 저기는 까치마당.
요양지원실. 저기는 치과 실습실. 아니, 치과 실습실이었는데 치실습실?
어, 치과 실습실 맞지 않아?
아, 모르겠어요. 여기는 급식실 가는 곳이에요. <laughs> 저 급식 도우미입니다.
여기 TV도 있어요.
아야, 나 이거 좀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거 찍어도 돼요.
뚜르르르. 안전수칙.
이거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오면 이게 뭐죠?
키 재는 게 있어요.
키 재는 거. 이거는?
이거 그 인바디.
맞아요. 들고
네, 이거 있고요. 이거.
프린트기.
네, 이거 있고요. 그리고 전자혈압계?
네.
네, 이거고요. 네, 칠판.
칠판.
저희 마이크도 있어요. <laughs> 여기 빨리 나가야 돼요. 이거 혼나요.
네네네.
여기 손
<laughs>
이거 오버액션이에요.
물이. 호대감 떨지 마.
오액션이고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홍수연이요.
아, 홍수연 씨 맞으세요? 등록번호 확인하겠습니다. 아, 홍수연 씨 맞으시네요.
아, 네. 이따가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맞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네, 기초간호 임상실험 선생님. 선생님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 <laughs> 아, 그거 뭐. 연습해야 되는데 나도. 그래도 연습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수연TV의 수연이에요.
예, 학교예요, 학교.
안 해.
네. <laughs> 여기는 기초간호 실습실?
세 번 얘기했다.
여기예요. 넓죠? 어! 넓죠? 여기
아, 너가 해야 돼, 편집?
여기 보세요. 여기 할아버지가 누워 계세요.
야, 너무 이거 무섭다. 야, 무서워. 야, 이게 뭐야.
그리고 나와보세요. 여기는 수인이의 남친이 누워 계시고요. <laughs> 저기요, 오늘 급식이 뭐죠?
오늘 모르겠어요. 잠 저거 설명해주자.
뭐요?
이게 자,
자, 저한테 물어보세요.
자, 우리 학교의 강점, 장점.
장점은요, 우선은 <laughs> 죄송합니다.
학교 장점.
장점.
아, 이번에 카페 생기잖아.
맞아요.
4층에.
그것도
이번에
4층에 카페 생겨요,
좋고요.
4층에
여러분.
그것도 좋고요.
카페가 생겨요.
언니들도 착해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보건간호과 아주 좋아요. 완전 좋아요. 이렇게 행복한 학교입니다.
하고 형태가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제 모든 수업이 끝났습니다. <laughs> 청소를 하고 집에 가요, 이제. 내일 하는 그 뭐지? 내일 하는 수업 교과서를 챙기고. 아이고야.
지금 청소하는 저희 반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청소하는 저희 반.
<laughs> 마지막 이게 인사를 해야 되니까. 저 이제 이것만 하면 청소하면 끝나요, 저희. 네, 안녕하세요. 이제 청소만 하고 집에 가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소감은요.
네.
무척 상쾌하네요. 네. 근데 오늘 안 좋은 점이 좀 월요일이라는 거예요.
아, 그쵸.
네.
네, 인터뷰 <laughs> 인사해주세요.
나 이거 처음 나오네.
맞아.
안녕.
소개해주세요. 마지막.
안녕.
안녕. 맞아. 너무 부담스럽다. 여러분, 저 이제 학교 끝나서요. 집에 가거든요. 이제 브이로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마치는 건 좀 그렇지만 이제 집에 가요. 마칠게요. 다음엔 또 재밌는 브이로그로 오겠습니다.
여러분 해안하세요.
안녕.
해안.
아, 안녕.
우미 안녕. 흔히 안녕.
자, 다시 한번 알립니다. 오늘은 비가 오는
안녕. 같이 찍어야 돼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나와? 나와? 와. 안녕하세요.
춤춰봐.
<laughs> 아이, 부끄러워.